아, 정말 지긋지긋한 발냄새 때문에 혼자서 끙끙 앓고 계신가요? 괜찮습니다. 오늘은요, 그 근본적인 원인부터 확실한 해결책까지 아주 그냥 과학적으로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중요한 회의실 들어갈 때, 친구 집에 놀러 갔을 때, 아니면 좌식 식당에 딱 들어섰을 때, 신발을 벗어야 하는 바로 그 순간, 혹시 냄새 날까봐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던 경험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시죠? 네, 그 불안감이랑 민망함, 이제 정말 끝낼 때가 됐습니다. 흔히들 발냄새 원인이 그냥 땀 때문에 라고 생각하시잖아요. 그건 딱 절반만 맞는 얘기예요. 진짜 문제는 땀 그 자체가 아니라 여러분의 신발 속에서 지금 이 순간에도 벌어지고 있는 이 보이지 않는 전쟁 때문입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 우리가 가장 크게 오해하고 있는 것부터 한번 짚고 넘어가 볼게요. 진짜 적은 땀이 아니라는 거죠. 이게 되게 놀라운 사실인데요. 발에서만 나온 땀 자체는 냄새가 거의 없어요. 무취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바로 이 땀이 그 끔찍한 냄새를 만들어내는 일종의 시작 재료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땀은 그냥 판만 깔아주는 거고 진짜 범인은 따로 있다는 뜻이에요. 그렇다면 진짜 원인은 대체 뭘까요? 바로 여러분의 신발이 말하자면 악취 배양실이 되기 때문인데요. 그 과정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악취는요, 아주 간단한 3단계 과정을 통해서 만들어져요. 우선 첫 번째, 발에서 난 땀이 신발 속에 축축한 습기를 만들죠. 그 다음엔 어떻게 되냐고요? 우리 피부에 원래 살고 있던 박테리아들이 이 습기랑 각질을 뷔페처럼 먹어치우면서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박테리아들이 먹고 소화하고 나서 내뿜는 배설물, 이게 바로 그 지독한 악취의 정체입니다. 이 냄새나는 배설물에 이름이 있거든요. 바로 이소발레릭산이라는 건데요. 우리가 아는 그 꼬릿하고 시큼한 아주 불쾌한 냄새를 만들어내는 주범인 화학물질이죠. 자, 이제 명확해졌죠? 냄새의 원인은 그냥 땀이 아니라 박테리아의 활동 결과물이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나옵니다. 아무리 발을 뽀득뽀득 깨끗하게 씻어도 이미 세균과 습기로 오염된 배양실, 즉 여러분의 신발을 다시 씻는 순간 악취 사이클은 처음부터 다시 시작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발냄새가 절대 사라지지 않고 계속 반복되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 아니, 그런데 왜 그렇게 노력을 해도 냄새가 안 사라졌을까요? 바로 이 좌절의 악순환, 우리가 시도했던 실패한 해결책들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아마 이것저것 다 해보셨을 거예요. 그쵸? 발을 정말 열심히 씻고 신발에 베이킹소다도 뿌려보고 향기 좋은 스프레이도 막 뿌리고 양말도 하루에 몇 번씩 갈아 신어보고. 근데 이런 노력에도 냄새는 꼭 다시 돌아왔잖아요. 왜냐하면 이 방법들은 근본적인 문제, 그러니까 신발 속 환경 자체는 그대로 뒀기 때문이죠.
특히 향으로 냄새를 덮으려고 하는 거, 이건 진짜 최악의 방법일 수 있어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좋은 향이랑 발냄새가 뒤섞여서 와, 상상만 해도 끔찍한 훨씬 더 불쾌한 혼합 악취가 만들어지거든요. 이건 문제를 해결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악화시키는 셈이죠. 이게 그냥 좀 불쾌한 냄새가 나는 문제에서 끝나지가 않아요. 언제 어디서든 냄새가 날까봐 전전긍긍하게 되고 이게 결국 사회생활이나 대인관계에서 자신감을 뚝 떨어뜨리는 원인이 됩니다. 이 말처럼 보이지 않는 심리적인 고통이 훨씬 더 클 수 있다는 거죠. 자, 이제 문제의 핵심을 제대로 알았으니까 이 지긋지긋한 악순환을 끊어낼 시간입니다. 해결책은요, 아주 간단한 2단계 전략으로 가능합니다. 첫 번째 단계는요, 세균이 아예 번식할 수 없는 환경을 만드는 거예요. 아주 기본적인 생활 습관부터 시작하는 거죠. 발 씻고 나서는 드라이기 같은 걸로 발가락 사이사이까지 완벽하게 말려주시고요. 땀 흡수가 잘 되는 면양말을 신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신발은 최소 두세 켤레를 번갈아 신어서 하루 이상 충분히 말려주는 습관, 이거 정말 필수입니다. 하지만 솔직히 한번 생각해보자고요. 이런 생활 습관들을 물론 예방에는 도움이 되죠. 근데 이미 세균의 온상이 되어버린 그 신발을 치료해주지는 못하거든요. 결국 악취의 근원, 바로 신발 자체를 직접적으로 공략해야만 완벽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그리고 이게 가장 결정적인 단계인데요. 바로 신발 자체를 공략하는 겁니다. 핵심은 향으로 냄새를 덮는 게 아니에요. 악취 분자를 화학적으로 분해해서 없애버리는 제품을 쓰는 거죠. 이런 방식은 신발 속 습기랑 냄새 원인을 동시에 제거해서 세균이 아예 살 수 없는 환경으로 만들어버립니다. 자기 전에 신발에 칙칙 뿌려두기만 하면 되니까 이게 가장 근본적이면서도 간편한 해결책이 될 수 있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이 문제를 해결한다는 게 과연 어떤 의미인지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이건 단순히 냄새를 없애는 것 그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바로 잃어버렸던 자신감을 되찾는 길이죠. 오늘 쭉 보셔서 아시겠지만 가장 중요한 사실은 이거예요. 발냄새는 여러분이 뭐 게으르거나 청결하지 못해서 생기는 그런 개인적인 실패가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원인이 명확하잖아요? 그래서 해결할 수 있는, 이건 그냥 과학적인 문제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진짜로 되찾아야 할 건 그냥 냄새 안 나는 발이 아니에요. 신발 벗는 그 순간에 대한 두려움 없이 어떤 상황에서든 당당할 수 있는 그 자신감. 바로 불안 없는 자유. 이걸 되찾는 거죠. 만약에 발냄새 고민에서 완전히, 정말 완전히 해방된다면 그 새로 찾은 자신감으로 여러분은 뭘 하고 싶으신가요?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한번 던져보세요. 그리고 이 냄새의 굴레를 끊고 진짜 자유를 향한 첫걸음을 오늘 내디뎌 보시길 바랍니다.